여기 스빙마스터로 무 한 개를 삼십 초 이내 뚝딱 무채를 한번 썰어보세요. 정말 신세계예요. 균일한 힘으로 채를 썰어 굵기와 길이도 일정하고 이렇게 김장용 무채 양념이 뚝딱 완성됩니다. 또 일 센티미터 크기 정사각형 모양의 큐브컷으로 초미니 깍두기도 뚝딱 만들어봤어요. 초미니 깍두기는 느끼한 돈가스 같은 음식과 함께 먹으면 돈가스가 정말 맛있어져요. 초미니 깍두기도 꼭 해보세요. 이게 바로 스빙마스터인데요. 기존에 스빙 오토 슬라이서에는 잘 안 들어갔던 무가 스빙마스터에는 무가 통째로 들어가고 무채 길이도 더욱 길어지고 둥근 무 슬라이스하기도 매우 좋아졌습니다. 김장용 무채에는 왜 스빙마스터가 좋은지 김장하기 전에 잠깐만 비교 테스트 해볼게요. 채칼용, 오토 슬라이스용, 마스터용으로 무 세 조각을 삼백 그램에 맞추었습니다. 이거 발연기 아니고 제가 사실 채칼을 사용 안 하는 탓도 있지만 채칼로 무 삼백 그램을 채로 만드는데 이 분이 걸렸더라고요. 잘 사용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부끄러워서 영상은 컷할게요. 다음은 기존 오토 슬라이서의 굵은 슬라이스로 채 썰어 볼게요. 정말 신속하고 무채도 정말 균일하고 예쁘죠. 무 삼분의 일 쪽을 채 써는 데는 단 이십 초였습니다. 다음은 스빙마스터의 굵은 무채 썰기입니다. 균일하고 더욱 길어진 무채가 단 십 초도 안 걸리더라고요. 그리고 무채를 다 썰고 난 뒤에 잔량입니다. 이 정도 잔량이면 정말 낭비 없이 깔끔하죠. 무채 상태를 비교해 볼게요. 스빙 오토 슬라이서는 칠 센티미터, 스빙마스터 무채는 구 센티미터. 보시다시피 채칼용 무채가 가장 짧습니다. 이유는 채칼은 일직선으로 채를 썰어 일직선의 곧은 모양이지만 스빙 제품은 원형의 채통이 돌아가기 때문에 채도 둥글며 더 깁니다. 또 이렇게 살짝 곡선이 있는 무채는 배추에 더 잘 휘감겨 양념으로서 더 최상의 역할을 합니다. 테스트한 무보다 더 큰 무를 넣었을 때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까지 나왔습니다. 그러면 이제 스빙마스터로 김장해 볼까요? 육수는 하루 전날에 해놓으면 매우 편해요. 지금 이 재료로 육수를 넣고 만드시면 김치가 정말 맛이 시원하고 깊은 맛이 납니다. 삼다수 일 점 오 리터, 재료를 다 넣고 끓으면 중약불로 사십 분 끓여주세요.
모든 재료 깨끗하게 건지세요. 건식 찹쌀가루 이백오십 밀리리터 넣고 잘 풀어주며 끓여주세요. 이렇게 바글바글 끓으면 불 꺼주세요. 베란다 같은 시원한 곳에 두고 완전히 열을 식혀주세요. 갓은 뿌리만 살짝 제거하시면 돼요. 쪽파도 뿌리를 자른 후 지저분한 껍질만 벗겨주시고 노랗게 시든 부분 있으면 제거해주세요. 시든 부분 없으면 그냥 통과입니다. 미나리는 살짝 눌러보면서 씹기에 질긴 부분이 있으면 제거해주세요. 제거한 부분은 국물 육수용으로 활용해보세요. 배추 하나당 청고추 한 개, 홍고추 세 개를 양념으로 갈아 넣을 거예요. 배추 한 포기가 거의 사 킬로그램에 육박하는 강원도산 거대 배추였어요. 보통은 두 쪽인데 네 쪽으로 나누었습니다. 배추 절임물입니다. 물 육 리터에 천일염 굵은 소금 세 컵. 이렇게 배추 꼭지가 아래로 하여 절임물이 구석구석 잘 배도록 해주세요. 소금은 두꺼운 줄기 부분에 많이 뿌려줍니다.
속을 쳐줘. 응. 돈, 약 이제 약 이제 이팔 점
절임물을 적당히 붓고 이렇게 꼭 비닐을 묶거나 잘 덮어주어야 합니다. 배추 상태에 따라 좀 틀리지만 약 여덟 시간 절입니다. 세 시간마다 배추를 뒤집어 주세요. 잘 절여진 배추는 만져보았을 때 너무 흐늘거리지 않고 적당히 유연합니다. 김장 시작 전에 아직 안 절여진 배추가 있다면 절임물에 담가두어 배추 절이기를 얼른 완료하세요. 다 절여진 배추를 흐르는 물에 세 번 씻어줍니다. 약 한 시간 내로 물은 저절로 다 빠집니다. 무껍질에 영양이 많은 무는 이렇게 부드러운 수세미로 흙을 깨끗이 닦아내고 검은 부분만 제거해주세요. 무채 시원하게 썰어볼까요? 무 두 개 채 써는데 단 일 분도 안 걸렸습니다. 김장용 무채는 이렇게 쉽고 간단하게 해결해보세요. 초미니 깍두기도 만들 건데요. 팔목 아프게 일일이 안 썰어도 너무 좋죠. 무 두 개가 순간 깍두기로 변했습니다. 남은 잔량은 이렇게 쇠 젓가락이나 얇은 칼로 알뜰하게 덜어내어 채통을 비워주세요. 양파, 생강, 홍고추와 청고추, 마늘, 고춧가루 한 컵 적당히 갈아주세요. 너무 곱지 않아도 됩니다. 무생채에 미리 고춧가루로 색을 입혀주세요. 미니 깍두기도요. 소금도 살짝 넣어서요.
쪽파 머리 큰 것은 나눠주고 사 센티미터 길이로 잘라주세요. 갓도 뻣뻣하고 너무 큰 줄기는 어슷 썰어서 적당한 굵기로 썰어주고 사 센티미터 길이로 잘라주세요. 미나리도요. 모든 양념과 재료를 버무려줍니다. 새우젓 두 컵, 멸치액젓 두 컵 반, 육수 혼합 찹쌀풀, 고춧가루 두 컵, 천일염, 굵은 소금 네 큰술 모두 넣고 혼합해주세요. 너무 큰 꼭지는 정리해주세요. 양념을 줄기 쪽부터 많이 발라 양념을 묻혀주세요. 배추를 꾹 꺾어서 가장 큰 잎 두 개로 이렇게 감싸주세요. 남은 양념으로 초미니 깍두기도 혼합해주세요. 크게 썰어 넣은 무도 배추 중간중간 넣어서 심심하지 않게 소금을 뿌려주세요. 배추 다듬을 때 너무 크고 지저분한 잎들은 이렇게 익힐 동안 덮개로 활용해 주시면 김장은 끝입니다.
끝. 응.